네, 안녕하세요. 어, 동포세계 김용필입니다. 어, 오늘은 일부에 의해서, 어, 와이즈의 서창환 대표님이 이 리엔카오 시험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어, 이렇게 설명을 해 드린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아무래도 알아두면은요, 이 한국의 대학을 들어갈 계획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혹시 좀 더, 어, 또 높게 봐서 중국의 또 명문대학도 한번 좀 노크해 볼 수 있지 않나, 아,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어쨌든 우리 이 부에서 또 이렇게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예.
어, 일 부에서는 어쨌든 한국에 나와 있는 중국 동포 자녀들이 뭐 좀 언어 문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교육 문제에 좀 부모님들도 고민이 되고, 그래서 일부 학교 학교도 좀 소개를 해 주셨습니다.
네.
어, 그러면서 또 한국에 나와 있는 동포 자녀들에게 또 중국 대학도 한번 생각해 볼 또 그런 어, 계기도 말씀을 해 주셨는데, 특히 이 리엔카오 제도에 대해서 우리 동포분들이 많이 모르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어, 그래서 한번 그 제도에 대해서, 어, 좀 설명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뭐 간단하게 이제 줄여서 말할 때는 이제 리엔카오라고 말하지만은 이제 그 정식 명칭은 대만, 홍콩, 마카오 및 화교를 위한 리엔카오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어, 뭐 대만, 홍콩, 마카오는 뭐 중국 내에서 많이 쓰는 <laughs> 그런 용어고 이제 화교도 또 마찬가지인데 이제 외국에 있는 해외에 있는 아, 중국 국적의 학생들의 입장에서 어, 좋은 제도라고 하는 건 이름부터 이제 이름만 가지고도 우리가 이제 이해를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좋은 시험 제도죠.
음. 음. 네. 음. 네. 근데 이 리엔카오 제도가, 카오카오 제도는 뭐 잘 알려져 있는데, 해외에 거주하고 있는 중국 국적자, 뭐 화교라든가 어쨌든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데, 이게 언제부터 이 제도를 시행했죠?
네. 어, 이 제도가 시행된 거는 뭐 이미 사실은 이십 년이 넘었습니다. 이제 오래된 이제 제도이고요.
아, 네. 네.
그런데 이제 그 이 제도에 그동안 지원해왔던 학생들이 대부분이 이제 대만 학생들이나 홍콩 학생들이었습니다.
음. 음, 홍콩. 어,
그러니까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중국 동포들한테는 이 시험이 잘 안 알려져 있었던 거죠.
음. 네. 근데 이제는 대만, 홍콩에 있지 않다 하더라도, 여기 한국에 있다 하더라도 이 리엔카오 시험을 칠 수가 있다.
아, 그렇죠. 뭐 한국뿐만이 아니라 세계 어느 나라에 있어도 이제 그 중국 국적을 가진 학생들은 이 시험을 칠 수가 있습니다.
아, 네. 네. 그러면은 언제 이 시험을 이렇게 치르게 되나요?
아, 이 시험은 이제 매년 이제 그 오월 달에 이제 치르게 되고요.
오월 달. 아, 네.
오월에 치르게 되는데 이 시험의 등록은 삼월 달에 하게 되어 있습니다.
삼월. 어, 그러면 뭐 올해 같은 경우는 좀 쉽지 않고, 그죠?
아, 그렇죠. 올해는 이제 등록이 이미 끝났죠.
어, 끝났고, 네.
예, 예.
어, 삼월 달에 등록해서 오월 달에 시험을 치는다. 그럼 시험을 한국에서 쳐요?
어, 이 시험은 이제 중국 본토에서만 시험을 칩니다.
아, 그럼 뭐 중국 본토로 가야 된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 본토로 이제 그 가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실 삼월에도 한번 가야 되고 시험을 신청하러, 뭐 혹은 시험을 시-, 신청은 정확하게 말하면 신청은 아니면 신청 확인을 하러 이제 가야 되고, 그러면 오월 달에는 또, 예, 그렇습니다.
네. 음. 네. 음. 음, 음. 본인이 직접 가야 된다. 아, 누가 대리로 못 가고.
예. 아, 그건 아니, 이게 신청은 온라인으로 해도 되지만은 본인 확인은 이제 직접 가서 해야 됩니다.
네. 네. 가서. 네. 그러면은 어느 지역으로 가야 되는 건가요?
어, 그, 어, 시험 이제 그 치는 지역이 이제 뭐 세 군데 정도로 정해져 있어 가지고요.
네.
뭐 북경, 심천, 정주 이런 지역이 정해져 있기 때문에 그 지역으로 이제 뭐 물론 그 지역에서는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아, 음, 음,
그 지역에서 이제 내가 편리한 지역으로 가서, 어, 시험을 신청하고 또 시험을 치게 되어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주 제가 볼 때는 특별한 시험 제도인 것 같아요. 시험 치는 장소도 그렇게 많지도 않고, 어, 예, 그러다 보니까 좀 대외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은 제도인데, 어쨌든 이 리엔카오 제 시험 제도를 통해서, 어, 그냥 카카오, 가오카오인가요?
네, 그렇죠. 학생도 많지 않죠. 네, 가오카오죠.
어, 제가 발음이, <laughs> 예, 그 시험을 치지 않고도 이걸로 좀 수월하게 갈 수 있다고 하는데, 그러면은 주로 어떤 내용을 시험을 치는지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이 시험 내용은 이제 그 문과, 이과에 따라서 이제 조금 다른데요.
네.
이제 문과는 이제 어문, 수학, 영어, 그다음에 역사, 지리 이렇게 다섯 과목 시험을 보게 되고요.
네. 음. 네.
이제 이과의 경우는 이제 역시 어문, 수학, 영어까지는 같고, 그다음에 이제 물리, 화학 이렇게 다섯 과목을 보게 됩니다.
네. 화학. 음, 다 이거 중국어로 치겠죠?
아, 네. 중국어로 치고, 음, 이제 특히 외국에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이제 그 간체도 가능하지만은 번체로도 시험을 칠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음, 중국어인데 이제 중국 본토의 간차체 그 언어로 치고 아니면 대만 이 본체체로도 칠 수가 있다.
예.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조금만 더 말씀드리면은, 어, 가오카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과, 이과 각 이제 여섯 과목씩 시험을 칩니다.
음, 네.
거기에 비해서 이건 다섯 과목씩 시험을 치니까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시험에 대한 부담도 좀 적고요.
음, 네.
그 다음에 또 이제 난이도도 이제 가오카오보다는 많이 낮습니다.
그 뭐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 거는 제가 볼 때는 좀 삼 부에서 별도로 그거는 더 심도 있게 말씀을 좀 들어보고요.
네. 네.
어, 링카오 이 시험제도, 이 카오, 카오카오 이 시험제도하고 근본적으로 어떤 부분이 다른지 다시 좀 이해 좀 돕기 위해서 설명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이제 가오카오 이제 그 시험 제도는 어, 사실 이제 뭐 본토에 있는 학생들 대상이기 때문에 일단 난이도가 높죠.
음. 네.
예, 난이도가 높고, 그리고 이제 그 천만 명 이상의 학생들이 시험을 치는 거기 때문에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음. 음, 과목도 많고, 시험 과목도 많고, 예.
과목도 그렇죠, 많고, 예, 난이도도 어렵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가오카오 이전에 또 후이카오라든지 이런 이제 준비 과정에 있는 시험들도 다 거쳐야 되는 이런 이제 그 굉장히 어려운 시험 방법이죠.
네, 어렵고, 네. 음,
뭐 그거는 이제 일반적으로 뭐 다 마찬가지겠습니다만 중국은 워낙 경쟁이 심한 사회이기 때문에 이런 경쟁에서 학생들을 이제 잘 이제 선별하기 위해서는 이제 그 그런 이제 어려운 시험 제도를 이제 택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또 비슷, 하지만 비슷한 거는 뭐 점수, 점수입니다. 이제 그 가오카오나 리엔카오나 이제 칠백오십 점이 만점이고요.
네. 칠백오십 점 만점에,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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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대학, 이제 가오카오는 사실 중국에 이제 삼천 개가 넘는 모든 대학이 다 이제 그 대상이 되지만은 이제 그 리엔카오는 그 중에서 이제 그 명문 대학들만 모아서 이 학교들만 입학을 하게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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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서, 음, 그게 이제 가오카오는 어렵고 렌카오는 쉽다 그러면은 본토에 있는 학생들이 일부러 해외에 나가서 있다가 이 렌카오 시험을 치르는 그런 사- 사례도 있겠어요.
네. 예, 이제 그 뭐 많지는 않지만 그런 사회도, 사례도 분명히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이제 부모와 학생이 이제 그 해외에 이제 그 영주권 내지는 장기 비자를 받아서 삼 년 내지 오 년 이상 이제 그 거주를 하면은 이 리엔카오 시험을 칠 수 있는 그런 이제 그 자격이 생기게 됩니다.
음, 네. 음, 음. 그게 그냥 한국을 놓고 보면은 부모님들이 한국에 나와서 삼 년 내지 오 년, 그 본인 학생은 어, 그렇게 해서 영주 자격을 취득을 해야 되나요?
예. 네. 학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주 자격이 있으면 삼 년, 그렇지 않고 이제 장기 비자가 있으면은 오 년 이제 이런 기준이 됩니다.
네, 네. 오 년, 오 년. 아, 그, 기본적으로 그렇게 해외 체류하는 게 있어야만이 아, 이 시험을 볼 수가 있군요.
예.
근데 왔다 갔다 하는 경우는 어떻게 돼요?
어, 왔다 갔다 하는 것도 이제 허용이 돼 있고요.
네.
그래서 이제 뭐 구체적인 기준을 보면은 이제 그 이 삼 년 중에서 이제 십팔 개월, 그 다음에 오 년 중에서 이제 그 삼십 개월 이상을 해외 거주를 하면, 그러니까 체류 기간이죠.
음, 네. 개월을,
그 체류 기간이 되면은 이제 시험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네, 네. 음, 그리고 또 이 카코가 아니라 랭카오로 해서 대학을 들어갔다.
네.
거기서 그것 때문에도 차별받는 건 없나요?
아, 그건 없죠. 그거는 이제 왜 그러냐면은 어, 이제 그 가오카오 정원과 리엔카오 정원은 별도로 결정이 됩니다.
네. 음. 네.
그러니까 이제 뭐 리엔카오를 쳐서 이제 들어갔다고 해서 가오카오 치는 학생들한테 피해를 주는 것도 없고, 그 거꾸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그래요. 뭐 등록금에 있어서 차별이 있거나,
예. 어, 등록금도 차별 전혀 없고, 이건 중국 학생 기준이기 때문에 중국 학생 학비를 그대로 받습니다.
네. 네.
뭐,
음, 그 졸업을 해도, 어, 다 그 북경대학이다 그러면 다 북경대 졸업생으로 다 인정을 받고, 음, 그렇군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오늘 뭐 렌카오 제도 또 우리가 좀 궁금해할 수 있는 그런 내용들이 좀 있겠는데, 주로 이제 명문대학에서 입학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명문대학이라 그러면 어디를 얘기를 좀 하면 될까요?
네. 아, 뭐 예를 들면은 이제 이일일 대학 이런 대학들이죠.
네.
그러니까 중국 국가에서 이제 집중적으로 이제 명문 대학으로 육성하고 있는 대학들이 이제 이 리엔카오 시험을 친 학생들의 이제 입학 대상이 됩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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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학생들의 입장에서는 뭐 본인이 이제 굳이 고르지 않아도 이제 리엔카오에서 갈 수 있는 대학은 다 이제 명문 대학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음. 한 해에 한 사천 명이 시험을 본다.
네네.
그러면 한 사천 명 시험 보면은 몇 명 정도가 들어가는 거예요?
아, 이거는 뭐 일률적으로 말하기는 좀 어렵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이제 뭐 가오카오 제도도 마찬가지겠습니다만은 리엔카오 부- 부분에서도 그 학생들의 특징, 전공에 따라서 들어가는 방식이 다 다르죠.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이제 리엔카오 성적만 가지고 들어가는 대학들도 있고요.
네. 음.
그렇지 않고 어떤 뭐 예술계를 이제 준비하겠다.
음. 음.
그러면 리엔카오 성적에다 성적에다가 이제 실기 준비를 같이 해서 들어가는 대학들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다양한 이제 방식으로 들어가게 되고, 다만 이제 학생들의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열 개 대학을 동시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음. 음. 네. 열 개의 대학을, 아, 그 한 번 본 시험, 시험 성적으로.
예. 그리고 이제 네, 그렇습니다.
네.
열 개 대학.
그러면 다 합격되면 거기서 골라서 갈 수 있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예. 그리고 이제 각 대학에서, 한 대학에서도 여섯 개 전공을 또 선택을 할 수가 있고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 렌카오를 준비를 좀 해야겠다 그러면은 뭐, 뭐 학교 학교라든가 아니면은 뭐 어떻게 어디에 문의를 하면 되나요? 이 렌카오 좀 준비를 하겠다.
아, 이제 리엔카오는 이제 그 보통은 이제 그 이 고등학교 삼 년 기간 동안에 준비를 제일 많이 합니다.
음, 그러니까 어디 지금 관심이 있다.
예, 예,
그러면 어디에 노크를 해가지고 이거에 준비를 하면 되냐 이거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한국 내에서 리엔카오를 준비하시려고 하면은 저희가 이제 그 한성 화교 학교에서 리엔카오 반을 이제 운영을 시작하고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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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리고 또 이제 그 저희 제휴회사 중에서 리엔카오 중국이라고 하는 이제 리엔카오 전문 이제 그 교육기관이 있습니다.
네,
이건 중국 본토에 있는 기관인데, 이 뭐 저희하고 이제 그 제휴가 되어 있고, 또 이 리엔카오 중국의 온라인 교육 과정도 저희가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네.
그래서 이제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그 학생들의 이제 상황이나 뭐 거주지에 이제 맞추어서 다 이제 그 교육이 제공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와이즈 여기 쪽으로 문의를 하면은 이런 거에 구체적인 안내를 좀 받을 수 있다는 것이죠.
아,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이 부에서는 주로 앵카오 시험제도, 어, 우리 동포분들께서는 뭐 들어보신 분도 있겠지만은 아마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더 많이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지금 뭐 주요한 내용, 이게 삼월에 신청을 해서 오월 달에 시험을 본다. 예, 그리고 주요하게 중국의 이제 명문대학, 어, 몇 곳에서 이 통합적으로 보는 시험이다. 그래서 뭐 시험 과목도 어문, 수학, 영어, 역사, 지리 다섯 과목 정도라, 예, 그 중국의 카카오 시험보다 좀 과목도 작고 또 좀 수월한 면이 있다.
네.
아, 그런 건데요. 어쨌든 어떤 사람들이 이 시험에 이렇게, 예, 볼 수 있고 뭐 그런 내용들을 오늘은 구체적으로 들어봤습니다. 네, 오늘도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